Net, vai, open cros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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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국생명
신연경입니다.
지수입니다.
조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세터 박혜진입니다. 어, 저는 이제 항상 배구 운동으로 해외를 가봤지 놀러 가는 건 이번에 휴가 때 처음 가봤는데 코타키나발루라고 갔는데 너무 좋았었어요.
저는 국내 여행 저기 여수랑 제주도를 놀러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시간에는 학교 가서 연습 좀 하면서 지냈습니다.
저는 이번에 휴가가 처음으로 좀 길게 받아가지고 처음에는 뭘 하면 보내면 좋을까 하다가 급으로 여행도 가고 태국, 태국 여행 갔는데 태국 여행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또 갔다 와서 한 군데 더 가면 좋겠다 해가지고 또 일본 여행에 또 갔는데 두 여행 다 되게 좀 상반되는 좀 그런 여행이라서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 에프에이 계약 이후에 이제 팀 합류다 보니까 좀 그래도 몸을 만들어야겠다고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휴가지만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좀 잘 쉬면서 운동도 하고 이렇게 잘 보낸 것 같아요. 그냥 조용히 해오던, 조용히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막 큰 금액도 아니고 해서 좋은 뜻으로 이렇게 매년 가고 있었는데 또 공교롭게 이제 흥국생명 사인하고 또 이제 그게 바로 기사가 또 좀 나가지고 이번에는 흥국생명 네, 선수로 이제 기사가 나가지고 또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근데 뭐 볼운동이 거의 지금 다음 주에 개막하는 수준으로 <laughs> 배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지금 내일 모레 당장 시합 나갈 것처럼 뭔가 육 대육 게임 같은 그런 걸 좀 많이 하고.
테크니컬도 많이 하고 뭐 기술적인 훈련도 많이 하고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네. 일단 감독님이 처음 오셨을 때부터 약간 빠른 플레이나 약간 파이프 사용 뭐 이런 걸 원하셨어가지고 지금도 약간 그거에, 그거에 중점으로 좀 맞춰서 파이프나 좀 빠른 플레이 약간 이런 걸로 아니면 뭐 하이 볼 때 이제 처리하는 그런 기술적인 그런 훈련을 집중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진짜 뭐 저 겨울이 돼봐야 알겠지만 지금 하고 있는 건 작년보다 더 한 반 템포 정도 더 빨라진 것 같거든요. 난 그거 있어. 연습할 때 파이프를 진짜 많이 때리거든요. 근데 시합 때 거의 안, 못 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지금 내가 이 여름부터 준비한 걸 겨울에는 꼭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음.
응.
일단 세터와의 호흡도 잘 맞아야 그게 잘 맞는 거고 그런 상황에 맞게 이제 공격수들이 또 준비가 또 빨리빨리 잘 되어 있어야 이제 세터들도 믿고 줄 수 있는 그런 약간 호흡 같은 게 좀 잘 맞아야 시합 때 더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근데 영, 그 김연경 언니는 저희가 처음부터 야키라고 불렀었어가지고 야키 야키 하는데 뭔가 이게 이거 최근에 들어온 신연경 언니는 자꾸 그냥 영경 언니 영경 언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뭐 영경 언니랑 같이 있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그 신연경 언니 별명이 생겨서 신이었나?
감독님이 신이라고 불러.
감독님이 신이라고 부르셔가지고 <laughs> 어, 그렇게 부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난 초이. <laughs> 내가 나 영어 이름 있어서 처음 왔을 때부터 내가 제 이름이 신디라고, 내 영어 이름 신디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불러줘.
나 불러줬잖아요, 언니.
어, 나 여기만 부르고 한국인은 신디라 부르는데 외국인들이 신디라고 안 불러주고 다니엘 어, 뭐야 코치님은 나보고 은지라고 했는데 은지 발음이 안 돼가지고 계속 엔지 엔지 이래서 애들이 언니는 엔지야 막 이러면서 어, 어, 내가 누구 따라하는지 잘 알겠지?
엔지. 아, 엔지야. 연경.
너.
어.
啊，因为平时训练中，嗯、听大家说的多了，然后也在休息的时间自己有在学习，然后希望能更快的适应大家的呃语言吧，然后能跟大家有交流的机会，嗯，用韩文交流的机会。出门吃饭的时候会跟别人讲，请帮我打包。 <laughs> 就是刚来的时候，啊、一个队友教我的跟金哥打招呼的方式，嗯，언니 멋있어요。
기억에 남고. 저는 똑같아요. 저는 그냥 지수.
저도 똑같이 혜림이고
呃，瑞，
감독님이 이제 작년에 시도하려고 했는데 이제 조금 자기가 생각하기에 조금 부족했다는 부분을 얘기하시면서 훈련할 때 조금 더 그거를 퀄리티 좋게 만드는 연습을 하려고 조금 다 포지션별로 좀 선택과 집중을 좀 더 해서 기술적인 거를 조금 더 퀄리티 높이는 방향으로 일단 비시즌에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呃，感觉训练项目和训练内容上都差不多，然后就是刚来这边的之后，跟现在的呃训练节奏可能会更快一些吧，然后跟队友之间的磨合还不是很好，其他的训练项目都差不多。
일단 모든 메뉴가 되게 퀄리티 높게 나와가지고 다 맛있어요. 칠판에다가 원하는 메뉴 적으면은 이제 영양사님이 바로바로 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어제 쌀국수가 너무 맛있었고 또 뭐 있었죠? 저? 오늘 뇨끼가 너무 맛있었고요. 어제 로제찜닭도 맛있었는데.
매일매일 맛있어요.
<laughs>
嗯，还挺喜欢吃韩餐的，目前还没有特别跟，啊、料理师讲我喜欢吃的中餐，还没有尝试这里他们做的中餐是什么样子。嗯，就是下次期待他们做中餐给我吃。然后喜欢吃这里的，嗯，各式各样的韩餐。 <laughs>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기본기 연습을 좀 더 중점으로 두고 연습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약간 한 이십 분 정도 육 대 육이랑 이런 걸 맞추고 있는데 아직은 기본기를 좀 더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 일단 연장자로서 <laughs> 조금 체력적인 부분을 많이 배려를 해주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간 거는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해서 네, 조금씩 올려가고 있습니다.
저도 기본기 이런 게 많이 부족해서 그걸 중점적으로 많이 연습을 하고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다 기본기를 위주로 탄탄히 쌓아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앞서 다들 마- 기본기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뭐 포지션별로 파트별로도 많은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 분에 육 대 육 하는데 또 지면 플랭크 엄청 많이 하거든요. 플랭크도 정말 많이 하고 있고, 뭐 아무튼 아본단자 감독님과 즐겁게 행복한 칠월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소리 잘 못 들었는데 어, 여기 팀에 와서 애들이 저희 매니저 분과 수연이랑 저랑 이제 뒷모습을 보면 누가 누군지 못 알아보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안 그래도 어제 수연이한테 수연아 너 언니 닮았다는 소리 들은 적 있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여기 와서 처음 들었어요.
저는 그 얘기를 초등학교 때부터 들었어요. 초등학교 때 딱 머리를 커트로 자르고 어? 너 신영경 언니 닮았다. 근데 그땐 누군지 몰랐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다들 닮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청소하시는 여사님들께서 <laughs> 닮았다고 하시고 헷갈려서 저번에 갔는데 왜 왔냐고. <laughs> 아무튼 저는 많이 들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저에게 더 이상의 무게를 주지 마세요. <laughs> 글쎄요. 모르겠어요. 그냥 평화, 평화를 위해서 네, 노력 중인데 네, 뭐 이것저것 할 게 많네요. 뭐 방도 짜야 되고 <laughs> 뭐 자꾸 이런저런 불만 사항도 좀 들어야 되고 뭐 네, 나서서 얘기도 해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아, 언니 저 사실 제가 신입생 때 왔을 때 언니 아마 주장이었나? 사실 주장이 됐는데 언니 말대로 어, 제가 좀 불만도 가끔 얘기하고 <laughs> 어, 힘든 것도 얘기하고 하는데 언니 그런 거 되게 잘 들어주고 언니 좀 더 부드럽고 약간 저희 다 막 이해해주고 그런 주장이어서 되게 저는 좋습니다. 저랑 다들 똑같이 생각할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저는 바꿀 예정이고요.
지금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의미가 있는 곡이냐 아니면 좀 신나는 곡이냐.
벌써.
제 이름을 따서 세븐틴 박수 할까
오.
오.
아니면 데이식스 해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뭐 일단 앞전에 뭐 이렇게 팬들 좀 만나는 자리가 있어서 그거 궁금해해서 얼추 대답하긴 했는데 뭐 작년에 시즌 끝날 때쯤에 어떤 분이 막 영상에 항상 그 약간 이름 들어가는 이름이랑 비슷하게 들리는 그런 곡이 있어서 그거를 계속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가끔씩 디엠으로 응원곡을 바꾸지 말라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저는 뭐, 어, 저는 일단 이름 들어가는 건 안 될 것 같고, <laughs> 어, 요즘 데이식스가 좀 핫한 것 같길래 데이식스 노래도 하고 싶고, 다른 건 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자꾸 질 때만 틀어주니까 넘어지거나 좀 실수했을 때 틀어줘서 신나는 노래 하기도 좀 그래.
예, 자꾸 넘어지고 막 그럴 때만 떨어져 해줘가지고 진짜. 아, 참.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거 해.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이거 있잖아.
에?
맞아.
그게 득점으로 요즘엔 공격수보다는 수비 쪽으로 한 번씩 해줘도 좋지 않을까?
근데 그, 에.
어차피 공격은 이걸로 때리나 저걸로 때리나 공격 그 응원만 나오니까. 야키 거 한 번 뺏어서 리베로 거 줘도 되겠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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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정해진 것 같은데? 여- 연경이는 그냥 야키라고 부르고 우리 또 여기 연경이는 감독님이 신이라고 부르던데 벌써?
신.
그, 그렇게 그냥 아마 그러면 또 공유가 될 거예요. 아마도.
비시즌
열심히
준비.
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코보컵 많이 보러 와주세요.